우즈베키스탄을 소개하고 알리는 TV 우즈베키스탄입니다. 지금 저는 가스피탈리 뉴월드 건물 쪽에서 브루클리 카페로 걸어가는 중이에요. 다음 미팅 있기 전에 잠깐 커피 한잔 마시면서 인테리어 도면 관련해서 체크를 좀 하려고 걸어가다 보니까 마침 시콜라 여기 학교 수업을 마치는 시간이라 거리에 아이들이 많이 보이고 있네요. 최근에 코로나가 많이 진정이 돼서 비대면 수업을 이제 마무리를 하고 정상적인 등교 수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등하교 시간대쯤 되면 학교 근처에는 차가 굉장히 많이 막혀요. 지금 여기에 보이는 학생들은 가스피탈리 바로 옆에 예전 카자흐스탄 대사관이 있던 자리, 거기에 있는 러시아 학교예요. 우즈베키스탄에는 공립학교들이 대부분이 지금은 우즈벡어로 수업을 진행하는 우즈벡 학교가 많고, 드문드문 아직까지도 러시아어로 모든 수업을 진행하는 러시아 학교가 간간히 있어요. 지금 여기는 러시아어 학교고, 러시아 학교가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등하교 거리가 먼 곳에서 오는 학생들도 꽤 많기 때문에 부모들이 학생들을 아침에 등교시켜주고 오후에 수업 끝나면 픽업을 하죠. 저희 집 근처에도 학교가 하나 있는데 보니까 여기 아직까지 2교대 수업을 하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굉장히 빨리 늘고 있는데 학교 시설이 그만큼 따라가 주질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릴 때도 초등학교 다닐 때 2교대 수업 오전반 오후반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는데, 우즈베키스탄이 지금 특히 이제 타슈켄트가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걸어가면 퍼펙트 모바일, 페르펙트 모바일이라고 옛날 대우통신이 있던 자리, 거기 가기 바로 전에 브루클리라고 하는 새로운 카페. 여기서 카페라 그러면 그냥 커피만 있는 곳이 아니라 우리 카페테리아, 셀프 서비스하는 그런 식사를 공급해주는 그런 곳을 보통 카페라 그래요. 카페에 가서 커피 한잔 하면서 잠깐 도면 좀 체크하려고. 요즘 다시 좀 날씨가 풀려서 약간 쌀쌀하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쾌적한, 낮에 걸어 다녀도 그렇게 춥지 않고 그런 분위기라 가능하면 좀 많이 걷는 편이에요. 가까운 거리는 걸어서 다니고. 그리고 여기 브루클리 카페는 그렇게 <laughs> 유명한 곳은 아니지만 근처에서 그래도 좀 분위기 있게 커피 한잔 마실 수 있는 그런 자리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이곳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도면 좀 아메리카노 один, 분위기 안에 들어가 보시면 우즈베키스탄의 기존 약간 그 시장통 분위기에 그런 데랑은 좀 다르죠.
Добрый день. Хорошо.
우리나라에 있다고 해도 크게 어색하지 않을 정도의 인테리어 분위기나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커피 한 잔 제가 마신 거는 1600, 한국 돈으로 한 1700원 정도, 그렇게 싸지도 않죠, 그죠? 이 동네 자체가 울리차 셰브첸코 거리에 고급 주택들이 많이 있고 상점들도 꽤 고급스러운 것들이 많은 동네라서 커피 값이 약간 비싼 편이죠. 다음 미팅, 그 오후 미팅 시간이 아직 조금 남아서 그 사이에 저는 최근에 설계를 마무리한 불바르 아파트에 들어가는 인테리어 도면에 내역서 자재들을 좀 확인하고 있어요. 어제 자미시장 다녀온 거 내용들하고 저희 도면에 들어가 있는 재료들을 좀 비교를 해보고 대략적인 비용도 좀 뽑아보고 그럴 요량으로 카페에서 앉아서 잠깐 도면을 체킹하고 있습니다. 지금 불바르 같은 경우는 3월에 이제 인수인계가 되니까 3월 이후에는 공사가 들어가야 되고, 날씨가 조금 더 풀리면 이제는 타슈켄트를 좀 벗어나서 사마르칸트라도 한번 다녀올까 합니다. 아직까지 제 채널 구독을 안 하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 마지막에는 어제 태어난 병아리의 모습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